화려한 세컨 인생 이막. 여러분, 어제 대선 마지막 시험 잘 찍었습니까? 학교만 졸업하면 시험이 끝난 줄 알았는데 승진에도 시험, 재취업하는데도 또 시험, 시험이 빠지는 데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시험을 잘 보려면요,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또 운도 좀 따라줘야겠죠.
네. 그렇죠.
그중에 하나가 이 시험 감독관 운이 아닐까 이런 <laughs> 생각이 드는데요.
네.
네, 자, 오늘 좋은 시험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또 각종 자격시험 과정을 돕는 시험 감독관에 대해서 저희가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네, 다양한 재취업 소식과 시험 감독관 소식 노하우 알려주실 대한은퇴자협회 주명룡 회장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제 오늘이 22일 동지니까 한 열흘 좀 남았네요.
그렇죠.
올해도.
그렇죠.
예, 세월 빠릅니다.
정말 빨라요.
<laughs> 예, 이제 대통령이 새로 되셨으니까 이번 새 대통령 지지자층이 아무래도 나이 드신 분 50대, 60대, 뭐 70대가 많았다고 그러는데 박 당선인이 대통령이 되면은 좀 은퇴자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좀 재취업 여건이 좀 좋아집니까?
2013년을 바라보고 있는데. 예. 예. 60대. 훨씬 좋아지겠죠. 우선 그 당선인, 박근혜 당선인 얘기가 나왔습니다마는 그 공약과 약속에서 전 약속을 더 믿고 싶은데요.
네. 네. 네.
그 박근혜 당선인의 그 약속을 들여다보면은요, 3대 일자리 약속이라고 있습니다.
네. 예.
그게 늘지오라고 하는데요. 일자리를 늘리고 일자리를 지켜주고 또 일자리 질을 올리겠다.
네. 네.
그래서 늘지오인데 공약은 좀 딴 공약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만은 약속은 지켜주시지 않겠나
네.
네.
이렇게 봅니다.
네.
그리고 또 새해 들어서요, 정부에서 늘 노력을 합니다만은 정부에서 또 민간 영역에서 그 밀려나오는 그 퇴직자들을 위해서 그 풀타임의 재취업 또 파트타임 영역의 재취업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소위 그 인턴십이라든지 또 나아가서는 전직 지원이라든지 이런 서비스들이 막 늘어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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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새해의 일자리 전망은 참으로 좋다, 맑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일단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네.
기대해봐야 되죠. 예.
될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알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자, 오늘 저희가 시험 감독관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려고 하는데 오늘 좀 재밌는 걸 준비를 하셨다면서요.
예. 예, 제가 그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네.
한번 그림 좀 보시죠.
네.
네, 저 그림을 보시면은요,
네.
저 위에 저 누굽니까?
참, 참 고약하죠. <laughs> 저게 문 위에요.
네.
지금 담당 시험 감독관님이 올라가 있는데 저희가 얘기하는 시험 감독관은 저렇지 않죠.
네.
저 학생들 좀 한번 보세요.
네.
어이가 없어가지고.
살아있는 CCTV군요.
<laughs> 예, 이게 대한민국에서 제일 유명한 시험 감독관이다 해가지고 인터넷에 아주 많이 퍼지고 있는데요.
네.
네.
참 어이가 없습니다만 <laughs> 저런 시험관 만나면 아주 운이 안 좋겠죠.
네, 그렇습니다.
시험 치는 사람도 저 사진을 보니까 감독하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군요.
<laughs> 아니죠. <laughs> 떨어지면 큰일 나죠. 예.
예, 그 시험 감독관, 이 직업으로서의 오늘 소개시켜준다는 직업으로서의 시험 감독관, 이것도 직업이 될 수 있군요.
예. 직업이 될 수 있다는 것은요, 아직은 이제 풀타임은 되진 못합니다만은 이 시험 감독관이 정부가 그 직종으로 얘기하는 장년 일자리 전직 직종이거든요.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좀 뭔가 과거에 좋은 직업을 가졌던 분들이
네.
네.
또 괜찮은 환경 속에서 자기의 자존감이나 자긍심을 높여주면서 일할 수 있는 그러한 그 자리다,
네. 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그 시험 감독관이 뭘 하는가는 이제
어떤 시험에 감독관으로 들어갑니까?
그렇죠. 무슨 시험이고 다 가죠.
무슨 시험입니까?
무슨 시험, 대한민국의 실세는 무슨 시험이고 다 가는데요.
네.
특히 보면은 그 민간 기업에서 실시하는 시험에 많이 가고 또
네.
민간 기업이요?
민간 기업에서 승진이나 채용 시 이런 데 많이 갑니다.
네.
아, 저는 공무원 시험에 감독관으로 주로 들어가는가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군요.
예. 예, 공무원 시험에도 가는데 아무래도 거기에 약간의 그 차이 또는 차별이 있어가지고
네. 네.
네.
공무원 시험은 현직 공무원이나 그 가족들을
아하.
이용하는 그런 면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건 앞으로 이제 좀 정부에서 좀 변경해야 할 사안이 되겠습니다만은
네.
그러면 오늘 소개시켜 주시는 시험 감독관은 주로 민간 기업들이 실시하는 시험의 감독관으로 들어가는군요.
미업, 네, 그리고 기타 기능사 시험 같은 거에
기능사 시험.
네.
이렇게 나가는.
자격증 시험 같은 데도 이제 시험
네.
그렇죠. 많이
네.
감독권이 될 수 있겠고요.
나가죠. 예.
네.
네.
그럼 시험은 좀 많은 편이겠어요? 여러 가지 시험장을 가다 보면.
그렇죠. 시험이 얼마나 많으냐 할 것 같으면 우리나라는 일종의 시험 공화국이라고 알 수 있습니다.
시험공화국이다.
뭐든지 시험이거든요. 하다못해 미용사 시험까지. 뭐 미용사 시험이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만
네.
네.
시험, 시험, 시험인데 아까 같은 그 대학교 시험은 빼놓고라도
네.
네.
그런 식에서 놓고 볼 적에 직종만 따져도 한 4,000개가 넘거든요. 이게 예,
시험을 보는 직종이, 네.
네.
자격증, 기타, 뭐 공무원 시험 다 넣어가지고 볼 적에 거기에 그 응시하는 시험자, 시험 횟수를 따져보면 상상을 초월하죠.
자격증이,
예.
네. 엄청나게 많겠군요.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시험 감독 같은 경우에는 보통 어떤 업무를 하게 되는지 주요 업무에 대해서도 좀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네. 주로 감독만 합니까?
어떤, 네.
뭐 어떻게 합니까?
이게 시험 감독이지만은 시험 감독은 주로
네.
네.
그 현장에서 이제 벌어지는 일을 저희들이 제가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예.
네.
우선 전체적인 시험 감독 업무를 하면서
네.
네.
시험장에 들어서는 그 이제 시험자들 신분증을 확인해야 되겠죠.
네.
네.
확인하고 자리를 배치해주고
네.
네.
그리고 시험 보는 그 사람들이 잘 시험을 볼 수 있게끔
네.
네.
그런 시험장 분위기를 이제 만들어 줘야 되겠죠.
예.
네.
네.
그러면서 소위 우리가 제일 염려하는 컨닝이죠.
네. 컨닝 감시.
<laughs>
네.
컨닝을 방지하는.
흔히 말하는 컨닝 감시.
네.
예.
네.
그리고 그런 사태가 발생했을 때 그 돌발 상황에 어떻게 다른 시험자들의 방해가 안 되도록
네. 네. 어떻게? 아하.
네.
능숙하게 처리하나.
아하.
이런 것들이 이제 시험 감독관의 그 이제 임무죠. 거기를 볼 것 같으면 이제 주 시험 감독관이 있고
네.
아하.
또,
부 시험 감독관이 있고 또 복도를 감시하는 복도 감독관이 있고 전체적으로 진행을 보는 진행 요원.
아이고. 네.
대개 진행 요원은 이제 본부에서 나오죠.
네.
예,
네.
그냥 생각했을 때는 그냥 시험장 안에서 감독 보는 걸 생각했는데 뭐 복도도 생각을 해야 되고 또 본부도 생각해야 되고
그렇게 이제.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의외로 되게 많은 일을 하네요.
그렇죠.
네.
그래서 그 분담된 역할 속에서
그렇군요. 네.
네.
자기 역할을 하는 거죠.
예.
그렇군요. 자,
그러면은 감독에 들어갈 때마다 급여를 받습니까? 아니면 뭐 어떻게 일당입니까? 쉽게 말하면 뭐 월급입니까?
쉽게 말씀하면 일당이죠.
네.
일당입니까? 예.
횟수가 얼마나 많으냐가 이제 중요한데요.
네. 네.
그 급여, 그 받는 게 좀 궁금하시죠, 부장님?
그걸 제일 궁금하죠, 그게.
제일 궁금하죠.
네.
아마 시청자들 제일
얼마 받느냐?
그렇죠.
네,
네.
궁금해할 텐데요.
일은 얼마나 힘드느냐?
예, 그 수당은 그 소위 그 시험을 실시하는 기관의 그 규정이 있습니다.
그게 제일 궁금하죠, 뭐. 네.
그 규정, 또 시험의 종류, 또 시험 시간 이런 거에 따라서 이제 달라지는데요.
아하. 네.
대개 일에 나갔을 적에 4만 원에서 10만 원 선으로
네. 3만 원, 10만 원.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야.
보통 이런 시험들이 주말에 많이 이루어지죠?
그렇죠.
네.
그렇죠.
주말에 많이 실시되기 때문에 주중에 다른 일을 하고 있어도 할 수 있다.
네. 네.
아,
그리고 또 지방에 가는 일도 가끔씩 있습니다.
예.
네.
그래서 지방은 재밌죠.
예.
서로도 가려고 하는 경향도 있어서 자기 고향이 뭐
<laughs>
그렇군요.
대구다, 뭐 부산이다 하면 거기 좀 가겠다고 이렇게 하는 분들을 옆에서 이렇게 봅니다.
예. 예. 네.
교통비는 따로 지급이 되는 거죠?
교통비 따로 되고 또 잠자는데
<laughs>
예.
호텔비도 지급되고 또 숙식비도 두 끼인가 세 끼인가 이렇게 지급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괜찮죠. 여행 가는 셈이죠.
네.
그러면 이렇게 그렇게 좋은 시험 감독관이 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나이 제한이라든지 시험을 쳐야 된다든지 그런 뭐 어떤 이것을 시험 자격관을 위한 시험을 또 쳐야
네.
시험은 없습니다.
됩니까? <laughs> 없습니까?
없습니다만은 이제 면접은 최소한 거쳐야 돼요.
네.
이런 그 시험 감독관을 수행하는 그 기관,
네.
네.
이를테면 저희 대한은퇴자협회라든지 시니어 클럽이라든지 이런 데서 모집 공고가 나오면 응시를 하셔야 되죠.
네.
아하.
응시를 할 적에 자기 소개서와 이력서를 보내면 아마 연락이 올 겁니다.
네.
네.
그러면 거기에서 면접을 보시고 선발이 되시면은 이제 교육에 들어가게 되죠.
아하.
네.
교육을 받아야 되는군요.
그렇죠.
네.
교육을 보면은 대개 한 6시간 정도 이렇게 받거든요.
네. 아하.
그 직무 교육이라든지
네.
네.
소양 교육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2시간, 2시간, 6시간을 받습니다.
예. 부정행위자를 적발했을 경우에는 어떻게 하라.
어떻게 대처를 할 것인가,
네. 대처를 하라.
네.
직무 실습까지 이렇게 받게 되죠.
네.
그리고 특별히 무슨 국가 공무원 시험이다, 어떤 중요한 시험 같은 거 있을 때는 그 시험을 실시하는 주무기관에서 따로 또 초청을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 주십시오 하고 따로 또 교육을 시킵니다.
네. 따로 또. 네.
지금
알겠습니까?
아주 철저하게 임하게 되죠. 예.
회장님 계시는 그 대한은퇴자협회에서도 시험 감독관을 모집을 한다면서요?
예, 저희가 지금 6년째 시험 감독 그 업무를 쭉 실시해 오고 있는데요.
네. 네.
지금 현재 시험 신규 2013년 신규 시험 감독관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아하. 네.
궁금하시면 저희 협회 사이트 대한은퇴자협회 치시면 됩니다.
네.
네.
응시 많이 응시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그런데 거기에서 모집을 해서 면접을 봐서 이 사람이 적합한 사람이다는 것이 판별이 나면 이름을 등록해 놓으면 언제 시험이 있으니 이렇게 오시오라고 뭐 연락이 오는 겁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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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험이 기관으로 오죠.
기관으로 오는 거죠?
예, 저희 협회나 개인으로 오는 게 아니죠.
개인에게 오는 게 아니고. 네.
그러면 순서에 의해서 돌아가는 거죠.
아,
그게 아주 공정하게 예, 이렇게 돌아갑니다.
공정하게. 예.
네.
그래서 어떤 사람이 뭐 10번 나갔다, 어떤 사람이 20번 나갔다 이런 일이 없이 거기에 부정행위가 있으면 안 되죠.
예. 부정행위가 있으면 안 됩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은 뭐 마지막으로 예.
네, 저희가 이제 재취업 노하우도 한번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요.
예.
마지막으로 해주실 말씀 있으시다고요?
예, 우선 저 재취업 노하우 전에요.
네. 네.
그 취업 관련 그 기관을 알려달라는 그런 얘기를 많이 듣고 있는데요.
아, 그렇습니까?
네.
알려주시죠.
그런 부분은 저희 협회나
네.
네.
시니어 클럽 같은 데 연락을 해 주시고,
네.
네.
금주의 재취업 노하우는 급하게 먹은 밥이 체한다.
예. 잠깐만요. 저 일자리 장년층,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나가고
네.
저 장자는 길 장자, 장년층입니다.
있는. 그렇죠. 예.
장년층 일자리 정보처가 있네요.
예, 한국시니어클럽, 노인인력개발원, 대한은퇴자협회, 이런 식으로
네, 한국 시니어 클럽도 있고요. 네, 대한은퇴자협회, 대한노인회, 네.
알겠습니다.
전화를 해 주시면 되고,
예. 그리고 급하게 법이 한다.
급하게 먹은 밥이 취한다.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지금 이 사회에서, 우리 사회에서 현재 50이 넘은 분들이 남녀 불문하고 좋은 일자리, 좋은 보수의 일자리를 갖는다는 것은 대단히 어렵고 힘이 듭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일자리 종류를 쭉 보면서 특히 이 시간을 많이 보셔야 되는데요.
네, 많이 보십니다.
보시면서 어느 직종이 좋은가 판단이 서시면 아, 과연 이 길이 내 길인가, 이 길이 내 길이다 하면은 힘이 들더라도 시간이 걸리더라도 정말 천천히 꼭꼭 씹어가지고 일자리를 획득하라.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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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씹었어. 네. 예. 아, 안치하게.
이렇게 완벽하게 잡아라.
네, 완벽하게 소화를 시켜라.
이렇게
네.
알겠습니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도 주옥과 같은 말씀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네,
예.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대한은퇴자협회 주명룡 회장이었습니다.